안녕하세요. 덕구입니다 현재 시간 6시 20분. 오늘 KBS랑 MBC 촬영이 있어서요. 아침에 준비하고 이제 나가야 돼요. 출근했다가, 아니, 출근 전에 운동하러 갔다가, 출근하고 바로 또 일처리하고 나와야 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계란 먹어야 돼. 떡끝 TV 운동 하러 가야 돼요. 네 안녕하세요 덕구입니다 방송국 가기 전에 머리 하러 왔어요. 네 머리는 하던 분한테 해야죠. 그렇죠? 네. 구독해 주실 거예요? 유튜브 아, 보세요. 유튜브 덕구 TV. 자 KBS로 갑니다. KBS 딱 기다려. 네 오늘 촬영 있어서 왔는데요. 주차 그냥 여기다 하면 되나요? 거북이 뉴스 촬영하러 왔습니다. 지금 한분 많이 됐어 지금 KBS 덕크가 왔습니다. 네 저는 오늘 대전 KBS 뉴스 아니죠? 네 저는 오늘 대전 KBS 거북이 뉴스에 출연하기로 해서 지금 이렇게 KBS 앞에 와 있습니다. 당당하게 할게요. 네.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올게요. 네? 처음 보는 공간이에요. 저 지금 떨려요. 나 지금 긴장 많이 했어. 지금. 감사합니다. 네, 머리는 안 건드셔도 될것 같아요. 네, 머리 하고 왔어요. 네. 네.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네 예. 오늘 그 거북이 뉴스 촬영 했는데요 뭐, 무엇보다도 잘 이렇게 리드해 주셔서 정말 편안하게 잘 했습니다 선생님 예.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김덕규 선생님 이 거북이 뉴스 출연해 주셔서 아주 어, 프로그램이 빛이 난것 같습니다 네. 아휴 예수고하셨니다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. 네 감사합니다 지금 끝났는데 죽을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었어 긴장하고 막 노래하는데 너무 왜 이렇게 바보 같지. 어? 자. 이제 MBC로 갈게요. 오늘 하루에 스케줄이 두 개네. 오케이, okay, 바로 let's go 에또 열심히 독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KBS, MBC 파이팅!